나이키의 볼트 컬러팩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름은 데자부 팩이고 볼트와 실버 컬러가 조합되어 눈에 띄는 컬러팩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티엠포와 팬텀은 실버 컬러가 메인이었고 볼트 컬러가 포인트였다면 이번에 포착된 차세대 머큐리얼은 볼트 컬러가 메인으로 디자인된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면 에어 문구는 실버로 되어 있고 그 옆에는 빗살 패턴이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볼트 컬러의 머큐리얼이 있었지만 이번에도 역시 기대가 됩니다. 같은 컬러팩이지만 팬텀과 티엠포는 실버 컬러를 사용했고 머큐리얼은 볼트 컬러를 사용한 만큼 확실히 머큐리얼이 돋보이는 컬러팩입니다. 데자뷰 팩은 시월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팔월 열리는 파리 올림픽을 위한 나이키의 사파리 팩, 그중 머큐리얼의 실물 사진이 포착되었습니다. 나이키만의 시그니처 패턴인 사파리 패턴에 오렌지 컬러를 입히고 그레이 컬러와 조합한 팩입니다. 그레이 컬러만 사용되었다면 상당히 밋밋했을 텐데 오히려 화끈한 느낌의 사파리 디자인이 들어가니까 디자인이 한껏 사는 것 같습니다. 패턴 자체는 사파리 패턴이긴 하지만 색 조합이나 배치 같은 것들은 하이퍼베놈 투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그레이 컬러와 오렌지 컬러 그리고 점으로 표현된 디자인 상당히 비슷하죠. 블랙 컬러의 swoosh 안에 어두운 블루로 사파리 패턴이 들어가 있고 나이키의 상징적인 패턴인 만큼 상자에도 사파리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별한 패턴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사파리 팩. 이 사파리 팩은 팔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음바페의 새로운 시그니처. 최근 음바페의 레알 마드리드 입단식이 있었는데요. 이 입단식에서 팔만 관중의 환영을 받으며 새로운 시그니처 축구화를 실착하고 나와 화제입니다. 축구에 관심이 있다면 놓칠 수가 없는 이 역사적인 입단식에서 아직 출시되지도 않았고 정식 공개되지도 않았던 축구화를 신고 나온 것은 나이키의 치밀한 계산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화사한 색감의 컬러가 음바페의 새로운 팀 레알 마드리드의 유니폼과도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첫 경기에서 이 축구화를 착용하고 어떤 활약을 펼칠지 궁금해집니다. 이 시그니처 축구화는 팔월 출시 예정입니다.